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만한 직업, 바로 승무원인데요. 오늘은 배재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재학 중인 제가 배재대학교 항공과 친구들을 따라 일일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오늘 저의 항공과 1일 체험을 도와주실 항공과 친구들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재대학교 항공운항과 19학번에 재학 중인 박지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항공운항과 19학번 권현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배재대학교 홍보대사 21기 항공운항과 19학번에 재학 중인 박현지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유아교육과인 하늘이를 저희 과 동기들처럼 승무원으로 한번 변신시켜 보려고 하는데요. 자세한 어피 과정이나 준비물들은 여기 위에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부터 하늘이가 저희 학과 친구들에게 궁금했던 점을 하나씩 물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항공과 학생들에게 어필 한번 받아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현재 배재대학교 항공과에 재학 중인 학생들에게 질문을 몇 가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일 기억에 남는 수업이나 재미있던 수업 한 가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과목 중에 항공식음료 실무실습이라는 과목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조주기능사 자격증을 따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칵테일을 만들어도 보고 먹어도 보는 시간을 갖는 그런 수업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 혹시 그 수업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술이나 아니면 제일 맛있었던 추천할 만한 칵테일이 혹시 있을까요?
저는 준벅이라는 칵테일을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재료도 가장 많이 들어가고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달달한 그런 술이기 때문에 저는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이렇게 단복을 입으시면 불편한 점은 없는지, 혹시 단복을 입었을 때 좋은 점은 무엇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선 불편한 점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챙겨 입어야 할 것도 많고 <laughs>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이 불편한 점이겠지만 무엇보다 다른 학생들보다 옷 고민할 시간이 적고 또 이제 과복을 입음으로써 저희 학과에 대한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항공과의 장점을 한 가지 꼽는다면?
저희가 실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져서 싱가포르나 중동 쪽으로도 많이 실습을 나가고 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제주도나 티웨이 같은 항공사에도 실습을 많이 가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혹시 이렇게 머리 어피하고 준비하는데 걸리는 평균 시간이 얼마 정도인지 알 수 있을까요?
요즘은 많이 숙달되어서 1시간이면 충분히 준비하지만 이제 새내기 때 학기 초에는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는 소요됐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하늘이가 어피도 하고 유니폼도 입고 이제 저희 과 학생처럼 변했잖아요. 이렇게만 변할 순 없겠죠? 이제 인사도 <laughs> 하고 직접 실습실 가서 서비스도 해볼 텐데요. 그중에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인사를 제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인사를 하기에 앞서서 다리는 이렇게 모아주시고 무릎도 붙여주셔야 돼요.
네. 됐나요?
네, 된 걸로 하죠. <laughs> 이렇게 하고 손은 이제 공수 자세라고 하죠. 가볍게 쥐어주시면 되는데 한 배꼽보다 살짝 아래 정도 하고 엄지는 뒤로 숨겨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하고 마디 손가락은 이렇게 다 모아주셔야 하고 이 상태에서 한 45도 정도 이렇게 내려가 주시면 되는데 그 전에 안녕하십니까를 외치고 그 다음에 내려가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지금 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잘 하셨는데 어떠세요?
아니, 이게 약간 홍보대사 의전이랑 비슷할 거라 생각은 했는데 저 통과 아니죠?
네. <laughs> 근데 일단 잘했는데 이렇게 했을 때 그 머리부터 여기 골반이라고 하죠?
네.
엉덩이 뼈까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살짝 지금 좀 가슴 아프게도 거북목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이렇게 턱을 좀 당긴다는 느낌으로 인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 잘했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네?
안녕하십니까 하고 이렇게 카메라 향해서 환한 미소를. 원래 이렇게 서비스는 하는 거예요. 환한 미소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니, 안녕하십니까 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요. 이쪽 와가지고 저기서 이렇게 앞에서 인사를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할 수 있죠?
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된 건가요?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하늘이의 서비스 교육은 이 정도까지 하고 직접 이제 MOCK-UP실에 가서 서비스도 해보고 직접 승무원이 돼보는 체험을 할 건데 혹시 하기에 앞서서 기대되는 심정이나 있을까요?
근데 제가 비행기를 타면서 항상 뭔가 승무원은 뭔가 여학생들이 한 번쯤은 꿈꿔봤을 만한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 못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저기 비행기 안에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설레고, 네, 설렙니다. <laughs>
네, 그러면 하늘이의 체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MOCK-UP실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
저는 오늘 해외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환영합니다. 티켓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왜 안 엄마 안 주셨는데.
어이쿠.
저는 왜 안 주세요? 지금 저희 엄마 비행기 처음 탔다고 무시하신 거예요?
<laughs>